안녕하세요. 형님 누님 식사하셨습니까? 이상하게 주말만 되면 날씨가 추워집니다. 월요일은 더 춥다고 합니다. 너무 슬픕니다. 밖에 나가서 산책 좀 하려고 했는데 나갔다가 얼어 죽겠습니다. 집에 있으면 집밥을 먹어야 됩니다. 이것저것 냉장고에서 꺼내 먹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우디 Q5를 보려고 합니다. 아우디에서 판매하는 SUV 차량입니다. 그런데 2024년식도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팔던 대로 사골로 팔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콰토르 콰토르 아우디 포에버인데 Q5는 그냥 팔던 대로 판다고 합니다. 그러면 세일을 많이 해주려고 하는지 궁금합니다. 아우디 세단들은 그래도 나름 인기 있는데 Q5는 왜 사는지 모르겠습니다. 디자인도 정말 아닌 것 같고 신기술도 없는 것 같고 그렇다고 하이브리드 같은 최첨단 기술이 잘 들어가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. 가솔린 2.0 디젤 2.0 이런 거 팝니다. 가솔린 3.0은 Q5가 아니고 SQ5라서 이건 빼려고 합니다. 그냥 사골 우려 먹으면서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우디 형님들 왜 이러시는 건가요? 사골 팔면 고소한가요? 좀 신용 좀 만들어주세요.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세일하면 팔리나 보네요. 콰토르만 달고 파는 건가요? 겨울에는 좋겠네요. 스키 타는 형님들이 사시는 건가요? 저는 안 살 것 같습니다. 물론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겁니다. 아우디 좀 보려고 했는데 괜히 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형님 누님 식사하시고요. 저는 춥지만 살짝 동네 산책하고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.